전 세계에서 산림녹화 사업은 독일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었으며 삼백 년 이상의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은 봉건 시대의 영주들이 사냥과 목재 채취를 위해 경쟁적으로 숲을 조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세 시대를 거치며 성당의 분위기를 신비하고 성스럽게 만드는 스테인드 글래스를 제작하기 위해 필요한 유리 제작, 그리고 돈이 되는 제철업, 광업, 제염업 등이 활성화되면서 심각한 산림 훼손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천칠백십삼 년 한스 카를 폰 칼로비츠는 저서인 산림경제에서 지속가능한 산림경영의 개념을 제시하였고, 이는 독일의 산림경영의 근본 개념이 되어 독일은 이후 산업혁명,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황폐한 산림을 성공적으로 복구하였습니다. 프랑스는 천팔백이십칠 년 산림법 제정으로 지속가능한 산림관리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영국은 천팔백삼십 년대부터 전염병 확산 방지와 노동자 건강 증진을 위해 공원 녹지 활성화 정책이 시행되었고, 천팔백사십칠 년에는 세계 최초로 공적 자금 지원으로 조성, 유지된 시민공원인 버크헤드 공원이 조성되었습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국립공원 제도를 시행하였으며 천팔백칠십이 년에 세계 최초의 국립공원인 옐로스톤 국립공원을 지정하였습니다. 국가가 자연 환경을 보호한다는 개념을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제도였으며 이후에 국립공원 제도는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